나도 쟤네들처럼 하고 싶다. 아무것도 안 하고 몸만 풀면 되잖아요, 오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영화 실제 주인공이고요. 월드컵에서 최고 11위의 순위를 가지고 있고 유니버시아드 대회라든지 또 아시안게임 대회에서 우승을 한 경험이 있는 최흥철이라고 합니다. 네, 작년 9월 달부터 2022년 세계인인 축제 나가기 위해서 나가서 경기를 했었던 거죠. 준비를 했었고요. 오래 기다리시죠?
아유, 짐이 엄청 많네요.
짐이 지금 안 와가지고 지금 스키 때문에.
아, 그래요? 아, 아직 안 왔어요?
네, 스키가 또 기다려야 돼요 지금. 한국도 조금 춥죠 여기.
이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여기 오니까 갑자기 영하로 떨어진 게 느껴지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산타클로스가 생긴 마을.
이거 처음 들었어요.
네.
처음 알았어요. 이거.
저쪽인 거.
아, 저쪽이에요? 아,
아? 지금 비행기에 짐이 너무 많아서 짐이 몇 개, 한 2, 30개 안 실렸다고 했거든요.
네. 아, 진짜요?
그래서, 예, 그래서 내일 온다고 해서 확인해요.
선수님 짐은 다 온 거죠, 그러면?
예, 예.
아, 다행이네요.
그렇죠.
네. 그럼. 고생하셨어요. 근데 그 코치님들은
다른 비행기 타고 2시간 정도 있다가 도착할 거예요, 이렇게.
많이 피곤하시죠?
아니, 괜찮아요. 좀 자긴 잤어요. 근데 이제 선수단들이 한꺼번에 오게 되면 이게 짐이 어마어마하니까 보통 선수들 기본 가방이 3개에서 4개, 스키까지 하면 뭐 많으면 5개도 있고 막 이렇게 되니까요.
그렇죠.
엄청나죠, 짐. 여기가 산타클로스 마을.
오.
그래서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여기가 지금 짐이 어떻게 됐을까요? 독일하고 폴란드 차 있는 거 오는 거 한번 그거 좀 봐주고 계세요. 저 좀 알아보고.
아, 네, 알겠습니다.
Flughafen haben wir gebracht.
So, du brauchst nur wissen, wo dein Koffer ist.
예.
뭐라고 하세요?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금 애들이 지금 막 전화를 하고 했는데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애들이 답이 없대요, 답장이.
네.
알게 되는 대로 저한테 이게 info를 준다고 했으니까 일단은 우리가 호텔로 일단 먼저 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짐이 없이.
Fast Mitternacht und ich glaube, die waren müde, weil jetzt ist wie
야, 일단 가시죠.
네.
호텔 안 내려. 선수들이 안 내리잖아.
저거 그냥 여행사 같은. 이거예요? 이거다, 이거다. Yes, all of this, all of that.
아주 자주는 아닌데요. 작은 비행기들이 다니거나 갈아타는 비행기를 타고 오다 보면은 종종 그런 일이 있어서 시합을 못 뛰는 경우도 있어요. 혼자 다녀서 힘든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제가 저를 <laughs> 챙겨야 되기 때문에. 가시죠, 이제.
가시죠.
걸어가야 돼요.
네.
2층 물어봤으니까 가는 길에.
네?
정확하게 설명은 못 해주더라고, 이 사람들도.
아, 그래요?
2층 물어봤으니까 가는 길에.
자, 지도를 한번 볼까요, 제가?
네.
아, 손이 너무 얼었어. 좀 잘못 온 것 같아요. 제가 제 지도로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지금 이분이 아까 한 9시, 9시 반쯤에 나간 것 같거든요. 9시 반 안 돼서.
아, 식사하고 오시나 보네요.
아니, 이것저것 알아보니라고. 근데 없었으면 이제 제가 나가서 또 하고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아, 그래요? 아하.
예. 이렇게 안 올 거야?
전화 오신 거예요?
자, Hello. Hello. 밑에 너무 삭스 밑에. 야, 오케이. 응. 아, 좀 뭐가 문제 있어가지고.
아, 문제가 생겼어요?
여기 또 가봐야 돼. 아, 이거 간다고 해도 또 가야 되잖아요, 제가.
Yeah? And the vax boxes? No.
결국에는 저쪽에도 이 코치한테도 이제 물어보다 안 되니까 이 분도 저 콜한 거잖아요. 그런데 피스 관계자들도 어차피 나한테 물어보잖아요. 다 아까 전에 다.
그러니까요.
유엔 다네벨 코치님이 1996년도에 해서 98년도까지 하시다가 알게 된 지 벌써 한 25년 된 거죠. 고마운 건 뭐 1000% 10,000% 기억하고 있고 너무 고맙긴 한데 연세도 있으시고 하니까 전산적인 문제를 갖다 처리하는 데 있어서 능력이 그렇게 뛰어나시진 않고 제가 다 해결해야 되니까 힘들었던 거죠. 네. 아까 9시 반에 나와서 저분도 10시 반, 11시 반, 12시 40분이잖아요. 지금 3시간째 이러고 있는데 이거 혼자서 내가 이러고 있었어야 되는데.
아, 이제 어떤 것 남은 거예요?
이제 일단은 끝나서 밥 먹으러 가면 돼요.
아, 그래요?
오, 포도를 갖다가
<laughs> 이렇게밖에 없더라고요. 계세요.
네, 아니죠. 5시에 나가야 되거든요. 스키 또 이거 손질해야 되고 몸 풀어야 되고 하니까
힘이 나시겠어요?
어쩔 수 없죠.
네, 그렇죠. 이 핀란드 밥이 맛없다고. 먹을 게 없어요, 여기는. 저도 먹은 게 없어. 빵만 먹었어요. 빵이랑 과자만 먹었네요.
그림은 나오네요.
그림은 나오는데 별로 좋진 않은. 아, 오늘 이거 한 끼로 끝인데. 일단 예약이 안 돼 있어가지고 점프 연습하는 거예요. 7시부터 8시 핀란드, 노르웨이, 폴란드, 스위스.
오, 왜?
8시부터 9시. 아, 확인했어야 되는데 안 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왔더니 또 안 돼 있잖아. 예약은 내가 이메일로 해놨긴 했는데 다시 한번 확인했어야 돼.
아,
내가 무슨 스케줄 10분.
그럼 어떡해요?
네?
어떡해요?
아니, 다시 또 연락해가지고 알아본대요. 아니, 진짜.
그거 문자 보고 운동하시다가 다시 그냥 오신 거예요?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스케줄이 이제 몸 자체가 좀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벌써. 적어도 하루 전에는 다음날 스케줄이 나오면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밥은 먹고 몇 시부터 몇 시 움직이고 뭐 딱딱딱 이렇게 돼야 되는데 가다가 돌아오고 <laughs> 막 가만히 있다가 또 머리에서 굴러가고. 그러니까 이게 좀 맞추기가 힘들어요. 제가 이게 스케줄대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렇게 가는데 갑자기 뭐가 빵 터져. 그러면 갑자기 몸이 훅 내려갔다 다시 올리긴 또 힘들거든요. 아마 이따가 모르겠어요. 지금 갔다 오면 7시부터 8시까지 연습이 될지 8시부터 9시까지 될지 모르겠는데 가서 두 분이서 식사하고 오시던가 해요. 점심.
그럼 식사 안 하시고.
네. 시간이 없어요, 지금. 밥 안 먹어도 되니까 2대1 좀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진짜. 컨테이너 키가 없어서.
키 없어요?
장난 아니죠, 이게. 진짜 하는 일이.
네.
이건 내가 해야 될 일이 아니거든요, 이거 사실.
이렇게.
누가 온다고 했어야지.
네. 경기를 준비하시는 시간보다 기다리는 시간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하나하나가 다 스트레스인 거예요. 미칠 것 같아. 머리가 터질 것 같아. 나도 쟤네들처럼 하고 싶다. 아무것도 안 하고 몸만 풀면 되잖아요, 오늘.
It's too late now to turn around and back again.
Hello. Okay, sorry that you have to wait.
더워. Thank you.
That's okay. You're welcome.
Kiitos.
Thank you.
Bye bye.
야, 여기 문 한번 들어오는 것도 힘드네. 지금 그래도 코치라도 있잖아요?
네.
그럼 다행이지. 러시아에서 눈치 보면서 야, 애들 올라가는 거 보면 막 이렇게 올라가야 돼, 몸 풀다가. 그 팀이 하다가 그만둘 수 있으니까 맞춰서 해야 되니까요.
아,
<laughs> 제가 스위스 팀이랑 마지막에 하고 왔다고 했잖아요. 하고 나면 이제 무전을 친단 말이에요. 아, 너 자세 어땠고 어땠고 느낌이 어땠고 이렇게 하고 이제 피드백을 주고 받은 다음에 이제 다시 올라간단 말이죠.
네.
그게 어딨어요. 그냥 하는 것만으로도 <laughs> 그냥 좋다고 끝나고 나서 그냥 저 무전 안 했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한 거 점프한 걸로 만족해. 나 이랬더니 완전 웃겨 죽이려고 하더라고요, 다 캠들.
그래서 좋은 분들이네요, 진짜.
도와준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버티지. 그렇지 않고서는 저 아무것도 못해요, 혼자서. 네, 작년 9월 달부터 이제 카자흐스탄 혼자 갔다 왔고, 독일 겨울에 한 2달 반 했었으니까 2022년 세계인의 축제 나가기 위해서 혼자서 나가서 경기를 했었던 거죠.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게 너무 변수가 많아서. 마스크를 끼고 해야 되니까요, 하기 전까지는.
Okay. Sieh zu, dass du stabil auf dem ganzen Fuß sitzt und das auf dem Tisch zu auch nicht mehr veränderst, sondern schön lang von unten raus.
제가 긴장되네요.
<laughs>
<laughs> 춥진 않으세요?
괜찮아요.
스트레스 너무 받으니까 집중도 안 되고 그러니까 느낌이 없어요 지금.
못할 것 같아요. 진짜 힘들어서.